뭐야 이게? 백화점이에요?
어?
여기서 먹는다고요?
여기입니다.
이마트 아니야?
아니 마트 아니야 마트?
아,
마트인데 그냥?
아 여기 단체로 오셨나 보다 고속버스.
단체로 외우겠어. 주차장에 차를 보세요. 어? 그때도 이렇게 차가 많았어.
평일 저녁인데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요?
맞습니다. 자, 보세요. 의성 마늘소 판매장이고요. 여기가 왜 저렴하냐면 소를 키우는 농가가 직접 운영하는 거야.
아.
소 키우는 농가가 직접 운영. 그러니까 유통비가 없잖아.
예.
그러니까 싼 거야. 식육식당처럼 원하는 부위 골라서 상차림비 내고 그냥 구워 먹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뭐가?
뭐 일부러 달아놓은 아
누가 보면 내가 운영하는 줄 알겠네. 저 언제 달아놨어?
방송인 전현무님도 인정한 인생 맛집.
뭐야, 메인이네 그냥? 오늘은 섭외가 아예 필요가 없네요.
그냥 뭐 아니 무임승차네 그냥.
그냥 걸어 들어가야겠다.
놀라시겠다 오면. 주인공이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이거 소냄새.
<laughs> 여전하네, 여전해.
와 그냥 이렇게 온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우리 4명 밥 먹는 거 촬영해도 돼요? 전현무계획. 촬영해도 괜찮습니까?
이렇게 섭외한다고요?
저희 이제 앉아도 되죠? 자, 이게 상차림비를 받는 곳이고 고기는 우리가 골라야 돼요.
아, 예.
우와.
많이 빠졌네요, 그죠? 많이 빠졌어.
그냥 마트 느낌인데요?
마트에서 집어서 상차림비만 받는다니까. 저분들이 하시는 거야.
아,
동양 한우 장목회 회원 58명이
아.
농가에서 직접 운영하는 거예요. 이게 싼 거야. 일단은 에피타이저로 차도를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에다가 안심. 저는 안심을 제일 좋아합니다.
치마 부채는 해야 돼. 투뿔이네요? 네, 투뿔.
여긴 투뿔 8, 여긴 투뿔 8번이네.
아, 투뿔 9등급. 제일 좋은 거네, 제일 좋은 거. 복래 씨, 어떤 부위 좋아해요?
저도 안창살?
안창 있어요? 다 나갔죠?
아, 다 나가는구나.
아하, 나가뿐네, 나가뿐네.
다 나가면 못 먹는 거예요? 재밌다.
등심할래요.
등심 오케이. 야, 이게 9,800원이야.
에?
여봐.
잠깐만, 진짜 싸다.
그래, 150g이.
싸게
이게 지금 투뿔에 8등급인데.
이거 얼마야? 헉, 이것도 싸다.
싸잖아. 이게 4개잖아.
이거 한 9만 원 정도 할 텐데, 이
소를
아,
정도면.
당연하지.
그렇구나.
유통비가 없잖아.
그거.
그러니까 싼 거야.
이야.
이게 18만 3천.
말이 안 돼.
말이 되냐? 네 명이 한우 먹는데 18만 원.
이게 18만 얼마. 와, 진짜 싸다 이거.
묵시다, 묵시다.
아, 이거구나.
싸다, 싸다.
와, 진짜 싸다 이거.
이게 지금 양이 많아, 이게.
이거 진짜 양 많죠, 지금.
여봐.
마늘 먹은 소는 좀 다른가?
감칠맛이 좋대.
저희가 이거를 먹고 느낄 수가 있을까요? 그 마늘의 감칠맛이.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 없던 마늘 향도 느껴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놓을게요.
아, 장목회 회장님이세요?
제가 부회장입니다.
아, 부회장이시구나.
아. 예.
마늘 먹인 한우가 맛이 좀 달라요?
육질이 부드러워가지고 또 먹어보시면 또 고소한 맛이 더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우리 마늘소는 실제로 소한테 마늘을 먹입니다. 마늘을 직접 소한테 줘도 소가 잘 먹습니다. 매워서 안 먹을 것 같지만 소가 잘 먹어요. 마늘 농사 지어가지고 냉동 건조해가지고 가공시켜가지고 있다가 소한테 먹입니다. 소가 마늘을 먹으면은 면역력이 좋아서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기도 다른 고기에 비해서 맛이 탁월하게 좋습니다.
근데 이 소고기 먹는 순서 알아? 나 몰라.
차돌 먼저 가고.
차돌로 먼저 발라야 돼.
기름 많은 걸 먼저 먹어야 되나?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여기 불판을 일단 싹 한번 코팅을 하는 거야. 차돌로.
아, 맛 순서는 상관없어.
차돌은 먼저 이렇게 싹 한번 에피타이저로 한번 위장을 한번 싹 코팅 한번 해주고, 얘도 좀 이렇게 달궈주고, 살치나 이런 기름진 건 맨 뒤로.
아, 이렇게구나.
담백한 안심부터. 이거 의성 마늘입니까?
예, 의성 토종 마늘입니다.
아니,
아, 그래요?
예.
인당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이거 비싸다면서요, 의성 마늘.
한번 드셔보십시오.
차돌
가져.
차돌 갑니다.
깔끔한데요?
빛깔이 진짜 좋다.
경북이 한우가 좋아.
이제 구워줘야 되는 사람이라 제가 구워야 되니까.
네가 잘 굽는다 근데.
잘 구우시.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네 집게 안 뺐잖아 지금. 딱 보니까 이제 오케이.
아니 이렇게.
애기 아빠는 다르다. 아, 튜브가 이제 많이 이제 고기가 좋네. 자, 차돌은 그냥 올리자마자 드시면 됩니다. 예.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이 차돌배기의 맛.
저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에요. 이렇게 꼬돌한 차돌박이 처음 먹어보는데요.
그리고 이게 되게 치즈처럼 고소하지 않아?
예.
좋은 한우는 치즈야.
치즈 맛 난다.
아. 아, 근데 차돌박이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차돌 자체가 진짜 맛있어요.
네. 응.
뭔가 식감이 좀 살아있네요. 딴 데보다 다른 차돌.
그죠, 그죠, 그죠.
차돌배기가 원래는 얇게 해가지고 올리자마자 칙 타버리거든.
예.
아, 못 먹어. 근데 이거는 이게 식감이 있잖아.
해산물 식감이 약간 그런, 그 정도로 꼬돌.
관자.
예.
아, 관자 같이 먹자.
그래서 차돌배기랑 관자 같이 먹어. 아, 비슷한 식감이야.
아유, 어떻게 맛 표현을 다 잘한다. 와, 맛있네.
맛있지? Good. 자, 다음 뭘로 갈까요?
순서 잘 아시잖아요.
안심?
안심으로 가야죠.
우리 회원들 소 키우는 수준이 좋아서 거의 원뿔 내지 투뿔 나오는 그런 고급육입니다.
투뿔의 8등급이에요. 거의 뭐 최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잘 익었어.
딱 좋은데요? 좋아요, 딱 좋아요.
근데 나 이 정도가 딱 좋아. 피 막 있는 거 말고.
아, 그럼. 마이야르.
마이야르 반응.
수분이 날아가면서 브라운화 되면서 감칠맛이 싹 올라오는 거.
색깔이 싹 바뀌면서.
그걸 마이야르 반응이에요.
이렇게 두터운 고기는 참 맛있게 굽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레스팅 할 수도 없고. 예.
아우,
오히려, 예.
레스팅을 안 해.
몸에 고급진데.
아유, 예.
저도 원래 레스팅을 하는데 구울 때 오늘은 제가 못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잘 익혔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딱 좋은 단면.
오!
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나 왜 이렇게 했는지 알아? 육수 흐를 뻔했어.
너무 잘 구웠나 보다 내가.
아, 고기가 좋은 거지. 오, 흐를 뻔했어.
와, 도심도 맛있다. 왜 고소해가지고 느끼한 맛이 별로 없고 고소한 이게 마늘 넣어서 그런가 진짜?
예, 맛있어.
마늘 먹어서 그런가? 고기가 좀 뭔가 느끼한 게 덜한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고소한 맛이 너무 좋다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게 신선한 한우는 이게 다르더라고.
아.
별다른 간을 안 해도 그냥 지가 알아서 맛이 나니까.
역시 맛집도 정보가 있어야 돼. 우리 멋진 정보님 덕에 가성비 좋은.
고기 정보원.
이게
그치?
치마?
치맛살이요?
치맛살. 이거 한번 먹어봐. 치맛살이 죽어.
아.
죽어. 와. 와. 내가 고른 부위예요. 죽어 그냥. 와. 고소함이 그냥 유럽 치즈 저리 가라.
와.
아, 미친 것 같아. 까망베르, 까망베르.
완전 다르다.
녹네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야, 좋다 치마.
마늘이랑 잘 어울리네, 치매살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미친 것 같아.
아까 마늘과 달라요.
달라요?
네. 아니, 정말 좀 약간 다르네요. 아까랑. 그죠?
네.
이게 아까 그 말씀하신, 아, 끝에는 또 비슷하다.
끝에 오잖아. 같은 놈인 것 같은데?
같은 놈이네.
컸는데 거기다. 컸어요.
물 좀.
어? 마늘인간. 마늘인간 우는 거야 지금?
왜 울어? 맞다.
마늘인간!
아, 근데 배우들은 울 때도 이렇게 눈에 눈망울에 눈물이 맺히네요.
그게 무슨 말이야?
멋있게 맺히잖아요.
흐리기 전에 확 차오르는 거 보이는 거 그거 되게 희열이 있어.
아, 근데 진짜 눈물 연기할 때 어떻게 해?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왜냐면 한 컷에 끝나는 게 아니니까.
여러 번 해야 될 때가 좀 괴롭지.
야, 이제 마늘 챙겨가야겠다.
자, 그러니까 악역을 많이 하고 좀 센 역할 많이 했잖아. 이번에도 형사 역이고 좀 멜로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
근데 다행히 지금 멜로를 하고 있어.
어? 드라마?
지금 하고 있는 작품이 아니면 정보원이요.
그러니까 영화에서 정보원에서 처음으로 멜로를 이미 찍어서 이제
처음은 아니잖아요.
오징어 <laughs>
옷게임에서 했잖아요, 멜로.
기억 안 나? 끝까지 같이 가자고 했잖아.
자, 이 사람과 좀 멜로하고 싶다. 이 배우.
염혜란.
염혜란.
그 좀 어울려요.
왜 염혜란 배우예요?
진짜 연기 너무 잘하시고 나랑 좀 약간 어울릴 것 같다는 주변의 반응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딱
그래가지고.
허성태 염혜란.
형이랑
염혜란 씨한테 영상 편지 하나 쓰세요.
맛있습니다.
예, 누나, 혜란이 누나, 언젠가 꼭 우리 멜로 하기로 한 거 약속 아니셨죠? 기다릴게요.
혜란이 누나 그런 거야 지금?
혜란이 누나 했는데.
진짜 무섭겠다.
아니, 되게 잘 어울리는데. 사장님, 여기 돌판 된장도 하나 주시겠어요?
이거 해주시면 되겠는데? 돌판 된장? 그때도 저거 먹고 마무리했었거든. 아, 이것도 죽어.
와, 이게
아.
이거 죽어. 된장밥으로 마무리.
야, 이렇게 해서 4,000원 좋다.
이런 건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넓은 돌판 위에 된장찌개만 이렇게.
된장찌개 하고 이제 밥 이렇게 한 3개 넣으면은 자박자박자박 된장 술밥이 되는 거야.
와, 맛있다.
맛있지?
깔끔하다, 마지막에. 얼큰하게 때려주네.
채널 S.